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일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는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도 약속하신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는 누가복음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매우 현실적인 고민을 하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한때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렇게 광야에서 담대하게 말씀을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설교에 많은 사람들이 회개했고 심지어 예수님께 세례까지 베풀었던 위대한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죠. 그런데 지금 그는 감옥에 갇혀 있고 그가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사역을 하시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심판의 불을 가지고 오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고치시고 과부를 위로하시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요한은 혼란스러웠고 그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물어보는 건데 뭐라고 물어봤나? 우리 다시 한번 본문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아멘. 예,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할까요? 여러분, 이 말씀이 가슴에 막 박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사실 요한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로 신앙에도 흔들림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어느 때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하고 있지만 기도 응답이 더디고 상황이 바뀌지 않는 것 같고 기다림이 길어지는 것 같을 때, 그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주님 정말 계신 거 맞습니까? 정말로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 거 맞습니까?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잘못 믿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례 요한도 그랬더라는 겁니다. 믿음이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뜨겁게 믿었기 때문에, 더 간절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뭔가 다른 방향으로 일이 진행되는 것만 같고 자신의 기다림이 계속해서 delay되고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지금 마음이 흔들렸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믿음의 사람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신앙인도 흔들릴 수 있지만 그 자리에서 무엇을 바라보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래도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세례 요한처럼 혹시 흔들리시더라도 그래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그러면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흔들리던 이 요한의 질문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천하의 요한이 이거밖에 안 돼? 요한의 믿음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식으로 요한을 핀잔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을 질책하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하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우리 본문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이 구약에 약속된 말씀대로 약속하신 기적들이 다 지금 하나하나 성취되고 있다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약속했던 그 말씀 그대로 지금 내가 일하고 있다. 비록 네 눈에 보이지 않아서 불안하고 흔들릴지라도 나는 약속한 말씀 그대로 신실하게 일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될 때, 그런데 그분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가 전혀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지라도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오늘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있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스스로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과연 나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가? 혹시 나는 다른 걸 바라보고 있는가? 지금 나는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 안에 있는가를 스스로 점검해 보야만 하더라는 것이죠.
흔들릴수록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흔들림이 없는 평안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상황에 있어도 모두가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반응이 각각 제각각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은혜를 엄청 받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반대로 예수님 때문에 시험을 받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내 기준과 내 기대와 내 소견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이 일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내가 기도했던 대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시험에 들 때가 있죠. 내가 생각하는 시간표대로 일이 진행되는 것 같지 않을 때 우리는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로 인해 실족하지 말아라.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지금 내 삶에 청사진이 흐릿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그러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흔들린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사람을 귀하게 보십니다. 흔들리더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는 자를 주님은 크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혹시 여러분 중에 세례 요한처럼 답답하고 기다림이 길어져서 흔들리는 분이 있다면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계속 일하고 있다. 실족하지 마라. 너는 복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여전히 바라보시며 흔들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나는 계속 일하고 있어. 나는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아. 너는 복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으시고 나로 인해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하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럴지라도 여전히 주님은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는 그 믿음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기다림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만 붙잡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신실하신 말씀 안에 거함으로 실족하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다시 살아갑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 앞에 앉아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받은 은혜를 버리는 일이 없도록 그 은혜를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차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금요일, 토요일 이제 이 전교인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간에 이 전교인 수련회가 있는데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 동행해 주시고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질고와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주께서 못자국 난 손길로 친히 어루만져 주시어서 주님의 은혜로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며 십자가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에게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저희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